사발 슬루이스, 연하비가 특허낸 사발 슬루이스가 딱딱 끌어불고 요대로 물을 찌끌어불면 됩니다. 자, 봐보시죠. 연하비가 이렇게 물을 찌끌고 이렇게 물을 쫙 찌끌면 가벼운 것이 쫙 내려가 불고요. 금이 착착착착 이렇게 박히는 거예요. 안녕하세요, 금나와라뚝딱 연합입니다. 자, 오늘 연합이가 오늘 어디를 가느냐? 아, 어디를 가긴 어디를 가겠습니까? 오늘도 또 사금캐로 가는데, 어, 오늘은 그 연합이가 그 이번에 새롭게 만든 사발 슬루이스, 사발 슬루이스 테스트 겸 오늘 사금캐로 갑니다. 오늘 연합이가 사발 슬루이스로 한동 캘 수 있는 모습을 기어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현장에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어, 일단은 그 차 트렁크에 이렇게 그 연하비가 그 제작해서 만든 사발 슬루이스, 일명 금판, 이걸 지금 가지고 지금 왔습니다. 아, 이거를 지금 이제 메고 지금 하천으로 이제 내려가서 지금부터 이제 탐사를 시작할 거예요. 연하비 어, 현장에 요 사발 슬루이스, 어, 일, 일명 금판, 이거 제작해서 어, 연하비가 특허 낸 거예요. 특허 특허 낸 걸 이걸 현장에 가지고 왔습니다. 이거 가지고 와서 오늘 어떻게 사금을 하루에 무려 세 돈이나 세 돈이나 캘 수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게, 해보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저 사발 이 슬루이스가 어떻게 변신을 하는지 바로 보여드릴게요. 어, 지금 이거 연하비가 만든 어, 슬루이스 일명 금판, 어, 이거를 지금 등에 메고 지금 여기 현장 필드까지 지금 도착해 와 있는데요. 이거 봐보십시오. 어, 일단 요 끈을 양쪽 어깨 끈을 이렇게 두 개를 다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누구든지 어, 이 사발 슬루이스를 누구든지 메고 다닐 수 있게끔 딱 제작을 했고요. 어, 일단 이거는 등에 하나만 메고, 그리고 요 공구통 하나, 어, 그리고 양동이 하나, 요렇게 두 개만 들고 다녀도 딱 메고 바로 슬루이스를 펼쳐서 바로 사금을 캘 수 있는 겁니다. 어, 이렇게 그 제작하는 데까지 많은 공과 시간 이런 게 들어갔는데요. 봐보십시오. 뒤쪽으로 돌아가면 어, 뒤쪽에는 이렇게 또 패닉판까지 준비가 다 돼 있고요. 어, 그리고 삽도 이렇게 딱 꽂아서 다닐 수 있고, 그 다음에 우리 튀김망이라 그러죠, 일명. 이 튀김망도 요렇게 끼워서 한 세트가 되는 거죠. 요렇게만 가지고 다니면 어, 하루 한 돈 이상은 무조건 저는 캔다고 봅니다. 어, 연하비가 이렇게 어, 잘 만들어 놨고, 어, 이렇게 받침대까지 다 이렇게 어, 우리가 또 지게 지게 형상으로 만든 거예요. 제가 지게에서 그 살짝 힌트를 얻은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접이식으로 만들었는데, 이거를 이제 펼쳤을 때 어떤 모습이 되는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일 차적으로 분해를 좀 일단 끝냈습니다. 저 봐보십시오. 일단 그 우리 슬루이스 위에 무게를 그 잡아줘서 물 흐름을 조절해주는 판이랑, 그 다음에 코일판, 그 다음에 각종 우리 그 기둥으로 쓸 수 있는 다리 발들, 어 그리고 어 또 장갑, 양동이, 튀김망, 삽, 그 다음에 패닝판까지 엄청나게 이게 안에서 많이 나와요. 이게 어떻게 이 안에 다 들어간 거냐. 연하비가 이렇게 똑똑합니다. 이렇게 만든 거예요. 연하비가. 이 안에 딱 보시면 공간이 있습니다. 이 공간 안에 다 모든 거를 넣어갖고 다닐 수 있게끔 만든 거예요. 그리고 지게처럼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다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아주 똑똑해요, 연하비. 어 그리고 어, 포인트로 봐보시죠. 우리 내가 좋아하는 테디, 테디, 요 곰, 곰돌이 인형, 요 테디입니다. 제 친구 테디. 어, 얘까지 이렇게 딱 메고 다닙니다. 어, 요건 포인트예요. 연하비 이런 거 포인트 잘 줍니다. 그렇게 해서 요렇게 많은 장비들이 다시 또 조립이 돼야 돼요. 일명 변신한다는 거죠. 요렇게 생긴 박스 하나가 얼마나 또 큰 슬루이스판, 금판으로 만들어지는지 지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연하비가 지금 이제 이 판을 펼치니까 저 뒤쪽 모습입니다. 뒤쪽 모습. 뒤쪽 모습을 보시면 요게 뭐냐, 알루미늄입니다. 알루미늄. 요 스댕이나 쇠 아닙니다. 요 스댕이나 쇠로 쓰면 무거워서 이거 못 들고 다녀요. 알루미늄이기 때문에 연하비가 혼자서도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예요. 원래 연하비가 힘이 엄청 좋아요. 웬만하면 다 들죠. 하지만 어, 우리 또 구독자분들을 어, 생각을 해서 특별히 알루미늄으로 제작을 했습니다. 그러면 이 알루미늄에다가 요 기둥발, 요 제일 큰 스댕 있죠. 요, 요거를 양, 요 양쪽으로 하나씩 이렇게 끼우는 겁니다. 그래야지 지지대 역할을 하거든요. 자, 요거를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끼워서 지대대 역할을 해서 절대 이게 기울거나 그러지 않게끔 평탄하게 딱 만들어지게끔 이렇게 제작을 한 거예요. 어, 자, 이렇게 기둥바를 두 개를 연결을 해서 금방 해불죠. 연하비는 어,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요. 그리고 어, 판을 뒤로 뒤집어 버리, 이렇게 버리면 깨끗하게 이제 원판이 나옵니다. 그러면 이 원판에다가 어, 우리가 이제 이 코일 매트를 깔아요. 코일 매트를. 요 코일 매트를 일일이 여기에다가 이제 까는 거예요. 여기다가 한 장, 두 장, 세 장 이렇게 코일 매트를 까는, 깝니다. 이렇게 코일 매트를 깐 상태에서 물 조류바, 요 물 조류를 요, 저 흐름을 이게 막아주는 이 바를 위에다가 설치하면 됩니다.
어, 연하비가 지금 이제 위에까지 다 조립이 이제 완료가 됐어요. 봐보세요. 기가 막히죠. 코일판 쫙 깔아져 있고, 어? 지금 이렇게, 어, 촘촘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상당히 그 금이 많이 잡힐 것 같죠? 아따, 연하비 잘 만들었습니다. 아까 그렇게 작았던 게 이렇게 펼쳐갖고 이렇게 길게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마무리로 이제 다리 발을 네 개를 양쪽에 다 설치하면 됩니다. 어, 일명 금판 요 사발 슬루이스 이제 네 가지 다 이제 설치가 끝났습니다. 어, 이렇게 이제 설치가 되는 거고, 지금 물 유속을 봐보십시오. 물 흐름이 전혀 없습니다. 그러면 이런 데는 대체 어떻게 하냐? 아, 그래서 이게 나온 거예요. 물 흐름이 없는 곳에서도 이렇게 세워놓고 위에서 물을 이렇게 부어버리면 됩니다. 그러면 여 각이 있기 때문에 이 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 각을, 요 각을 보시면 물음이 흐름에 따라서 쭉 내려갑니다. 물을 양동이로 떠서 쭉쭉 부으면 돼요. 무조건 슬루이스를 계곡물이 흐르는 곳에, 물이 흐르지 않는 곳에는 설치 못한다는 건 없어요. 요렇게 물이 전혀 흐르지 않는 곳에서도 요것은 아무데나 설치해서 양동이를 갖다 퍽 붓기만 하면 금이 여기로 싹싹싹싹싹 걸린다 이거예요. 다 걸려요. 안에 다 걸린다고, 이 안에가. 그래서 이걸 개발한 겁니다, 연하비가. 자, 얼마나 멋지십니까? 아, 기가 막히죠. 그러죠. 기가 찰 겁니다. 아주 기가 막힌 거예요. 이거 아, 연하비가 만들려고 엄청 머리 썼습니다. 엄청, 아이고, 말도 못해요. 스트레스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. 요 연하비가 만든 거예요. 이렇게 멋지지 않습니까? 요대로 이제 어, 금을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건 이 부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! 연하비 지금 이제 삽질해서 어떻게 하는지를 잘 보여드립니다. 봐보시죠. 이거 사정없이 그냥 파버려요. 연하비 지금 삽질 잘합니다. 어, 지금 아무리 노다지 하시지만 삽질을 잘해야 돼요, 연하비. 이렇게 이제 삽질을 한 다음에 이제 요 튀김망을 쳐야 돼요. 튀김망을 사정없이 쳐야 돼. 막 쳐봐야 돼요, 여러분들. 그거를 손으로 막 던지고 해주고요. 이렇게 친 다음에 요 친 것은 한번 살펴보십시오. 안에 또 너겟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요걸 쳐서 요렇게 이제 놔두고요. 요거는 이제 던져불고요. 자, 요것은 여덟에 가져가서 요쪽 한번 비춰보십시오. 자, 이 안을 한번 보여주십시오. 자, 이야기 슬루이스에다가 사발 슬루이스, 연하비가 특허인 사발 슬루이스에다가 딱딱 끌어불고 요대로 물을 찌끌어보면 됩니다. 자, 봐보십시오. 연하비가 이렇게 물을 찌끌고 이렇게 물을 쫙 찌끄면 가벼운 것은 쫙 내려가 볼 거예요. 금이 착착착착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. 그러면 그 이 안에가 금이 얼마나 많겠습니까? 이따가 우리 구, 구독자분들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. 이게 금이 엄청 많아요 지금. 연하비가 밥벌이 하나는 제대로 안단 말입니다.